예, 오늘 우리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 뭐 흔히 어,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죠. 상대방 또는 어려움이 있을 때 같이 기도해서 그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도록. 근데 그게 사실은 그냥 일반적으로도 얘기하죠. 아, 너 어려울 때 내가 어, 힘내라, 내가 빌어줄게. 복음 없어도 그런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뭐 그게 나쁜 기도는 아닙니다. 당연히 아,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해서 기도하는 건 너무 중요한 기도인데, 아, 복음은 유일한 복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도 유일성의 기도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의 유일성을 발견하는 그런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그 전에 복음이 유일한 거예요. 우리가 사회 분류상 종교로 기독교로 묶여 있지만 본질적으로 복음은 종교와 다릅니다. 출발이 다르고 아, 종착지가 달라요. 이걸 이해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한 것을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세상 거하고는 다른 겁니다. 그 어떤 종교하고도 다른 유일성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직접 받고 누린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를 받는 겁니다. 이 아시아 쪽에 보면 괌이라고 있죠. 이 땅은 미국 땅입니다. 아시아 쪽에 있지만 미국의 지배, 미국의 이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미국령이라고 하죠. 그래서 거기 가려면 비자 받아야 됩니다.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 속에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유일성이에요. 다른 것은 하나님의 나라 속에 갈 수가 없는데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그러면 복음 받기 이전의 사람들은 이전은 어디에 통치를 받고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어, 그러면 불신자는 하나님의 통치를 안 받냐? 아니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는데 내가 그 통치를 받지 않고 불순종하고 그 통치 속에, 그 주권 속에 있지만 하나님 믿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 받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그걸 보고 하나님 떠난 상태라고 그러죠. 원죄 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창세기 삼 장에 첫사람이 범죄한 이후로 인간은 하나님의 나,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지만 하나님 믿지 않아요. 그래서 동물처럼 사는 겁니다. 좀 고급진 동물, 포장 잘하는 동물, 나를 위해 내 이익을 위해 세상 영광 차지하기 위해서 좀 고상하게 뛰어다니는 것 같이 포장해서 그렇지, 도덕으로 또 윤리로 포장해서 그렇지 실제 본질은 그겁니다. 동물, 좀 고급진 동물이에요. 더 무서운 건 사단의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계속 그 얘기를 하시고, 그래서 현장에 병든 사람이 너무 많은 겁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것을 받지 못하니 그 빈 부분이 사단의 것으로 채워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종교, 문화, 제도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도 모르게 불신앙, 사단이 속이는 그야말로 불신앙에서 온 것들로 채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 영을 채우지 못해서 그쪽으로 사람은 갈 수밖에 없어요. 영적 질병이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조금 먹고 살고자 하면 그 부분 채워야 돼요. 그래서 인간이 행복이 없는 겁니다. 물어보세요. 장, 당신 행복하냐? 아우, 행복합니다. 그건 내 생각에 행복한 거지. 조금 있으면 또 안 행복해요. 계속 흔들린단 말이에요. 결국 이 빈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뭔가 영적인 걸 채워야 됩니다. 그걸 문화를 통해서, 종교를 통해서, 그죠? 또 많은 제도와 아, 것들을 통해서 이 사단의 것을 채우게 해요. 사단이 어떤 존재인데요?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다가 떨어진 천사가 타락해서 사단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영을 속이는 것들을 실제 이, 이, 이 계속 공급하고 있다면 눈에 보이지 않게 사단의 통치 속에 갇히게 만드는 겁니다. 그 결과 영적인 질병이 계속 계속 날로 날로 더 심해지죠. 영적 질병입니다. 그 이제 가끔 뭐 요즘 오티티라고 그러죠. 그런 거 보면 영화 같은 거는요. 뭐 요즘에는 뭐 연쇄살인범 뭐 이런 영화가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실제 그런 사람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영적인 질병에 시달리는 내용들이 가득 찼어요.
어, 한마디로 뭡니까? 성경은 밝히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존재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아요. 하나님 떠나 있어요. 사단에 속아 있어요. 그 결과 영적 질병이 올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속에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분이 그리스도신 겁니다. 메시아다 이 말이에요. 왜냐? 이유를 이번 주 우리 강단의 본문에서 잘 설명하신 겁니다. 너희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로 받기 위해서는 강한 자부터 결박해야 되지 않냐. 너희를 붙잡고 있는, 거기서 너희를 해방하기 위해서는 강한 자가 와야 되지 않냐라는 내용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을 사단이 끊임없이 속여놨거든요. 아, 저는 속은 적 없는데요. 여러분, 문화와 정치, 경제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없는 것만 우리 안에 가득 찼어요. 그죠? 우리의 공부, 공부 자체가 틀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부정하지 않습니다. 진리죠. 그러나 영적인 것은 틀렸어요. 그래서 사실은 많은 과학 지식, 아, 여러분 그거 다 다윈의, 다윈의 이 뭡니까 진화 이론을 통해서 완전히 이 뭡니까 전 세계 지식은 완전히 방향이 바뀌었는데요. 이렇게 불신앙의 지식들이 가득 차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거를 모르고 계속 내 안에 쌓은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수가 없는 사단의 통치 속에 있는 겁니다. 그죠? 그 강한 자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강한 자가 와서 아, 너희들을 뺏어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는 이유예요. 여기서 복음의 유일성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나라 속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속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강한 자가 오셔야 되는 겁니다. 참 제사장, 참 왕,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해방케 하신 겁니다. 그 복음의 능력, 십자가의 사랑이 곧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해방케 하는, 우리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우리를 해방케 하고요. 하나님 만나게 되고, 저 강한 자의 손에서 속고 있던 우리를 해방시키고, 그야말로 우리 영적 질병밖에 질병 속에 걸, 어, 잡혀있는 우리를 해방시키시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요. 이게 복음입니다.
해방됐다 이 말이에요. 이 그리스도로부터 거기서 해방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겁니다. 그 실제적인 증거가 성령인 겁니다. 요한복음의 십사 장에 나오죠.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를 인해 내가 해, 아, 하나님의 은혜로 사단의 나라에서 해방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냥 함께 하신 게 아니요. 빛으로. 그죠? 여러분은 빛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죠? 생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는 이 성령께서 임재해 버리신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말이에요. 성부, 이 땅을 통치하시는 그 성부 하나님, 이 땅에 중보하러 오신 그리스도께서, 성자 그리스도께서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신 성자 하나님, 그리고 내 안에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 세 분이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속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만약에 어, 무당이, 무당 분들은 자기가 신이, <laughs> 여러분 무당하고 비교, 그거 다 사단이 아닙니까? 사단, 귀신. 그거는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해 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에게서 우리를 건져내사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우리 안에 임재하신 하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 인도를 받는 여정을 걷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까 기도의 유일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유일성의 기도가 뭡니까? 복음 안에서만 있는 기도가 뭡니까? 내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따라가는 게 유일성의 기도입니다. 그죠? 복음이 유일성이라니까요. 복음을 제대로 이해해야 기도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이 여정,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우리의 삶을, 아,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받는 그 여정을 걷다가 약속하신 게 있어요. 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그 최종 끝판왕이 전도인 겁니다. 증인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요, 성공 실패를 위해 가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고요. 그죠? 우리는 그것을 따라 복음 안에서 맺게 하는 성령의 열매로 그야말로 나 증인으로 서고 죽어가는 자들에게 이 비밀이 증거되도록 아, 이 전도와 선교에 대열 속에 서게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이 인도를 따라 벌은 경제가 이 사람 살리는 데 쓰이게 되는 거고요. 내가 여기서 얻은 지식이 사람 후대 키우는 곳에 쓰이게 되고요. 발판이 되게 되고요. 내가 여기서 어, 얻은 가정이 사람 살리고 제자 세우는 가정이 되고요. 그죠? 내가 아, 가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이 인도를 받으니 이런 증인들을 또 세우게 되고요. 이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야말로 유일성이 열매를 맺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여러분 복음 안에서 주신 약속이고 유일성이고 이 땅에는 없어요. 다른 종교 차이는 종교는 사람이 노력해야 돼요. 사람이 만든 것이고 그 사람 나의 노력으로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뭔데요? 해방시키신 거예요. 또 뭡니까? 내 안에 임재하신 거예요. 또 뭡니까? 나를 인도해 가시고 우리는 그 여정을 쫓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어, 역사하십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해 있음을 오늘도 발견하고 증거 중에 증거가 뭡니까? 믿어지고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이 오늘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복음이 발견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서론에 말했듯이 기도 역시 복음 안에서 유일성의 기도가 있다니까요. 그 얘기는 뭡니까? 이것을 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 떠나 사단의 지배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영적 질병이 올 수밖에 없는 곳에 있지 않단 말이에요. 이걸 기억하고 누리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누리는 겁니다. 그죠? 어. 여러분, 왕이요. 어, 조선시대 왕이 보면은 뭐 아무리 나라가 어려도 왕 밥은 굶기지 않는 거죠. 왜냐, 왕이니까. 누리는 겁니다. 이거는 뭐, 이 뭐, 여러분들 존재 자체가요, 사단의 나라 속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속에 있잖아요. 그죠? 그걸 확인하고 누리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나를 해, 해방받았잖아요. 사단의 나라 속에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의 통치 속에 내가 있잖아요. 그걸 믿, 믿고 누리는 거예요. 아, 내가 누구지? 그죠? 지금도 내 안에 임재하신 그 빛을 깨닫고 누리는 거예요.
아, 달라가 아니라 이미 임하셨지. 내 안에 빛으로 임하셨지. 그래서 우리는 파수꾼에 그래. 그래서 뭐 망대 기도 하잖아요. 내 안에 빛이 와 있는 내가 망대지. 그걸 기억하고 누리는 거예요. 어떻게 기억만 해도 누려지는 겁니다. 예를 우리 뭐 저 팔일오 광복절에 누리잖아요. 우리나라가 해방된 거. 기념식도 하고, 그죠? 어, 뭐 축하도 하고 영화도 보고 뭐 그 저 티비에서 뭐 특선 영화 같은 거 하잖아요. 일제시대 막 이런 거. 그게 뭡니까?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해방됐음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내 안에 빛으로 오신 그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겁니다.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그 여정을 쫓는 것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에 간섭하시는 주님. 그걸 믿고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통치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인도할 주권을 가지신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걸 누리는 겁니다. 거기 집중하는 거죠. 또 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열매 맺는 그쪽으로 집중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묵상 기도라고 하고요. 복음을 누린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과 저는요, 태어날 때부터 사단의 나라 속에 있었기 때문에 아, 그야말로 입력돼 있어요. 뭐가요? 시편 일 편에 보니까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이거에 길들여져 있어요. 그래서 집중의 기도, 복음을 누리는 이 유일성의 기도가 없으면 나로 돌아갑니다. 나에게 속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고 내가 계속 생각을 하죠. 그러면 결국에는 속습니다. 왜냐? 내, 내 속에 있는 건 그거. 하나님이 주신 걸 누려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집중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세상에서 들리는 거, 사람의 말 싹 다 하나님의 나라 얘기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하고 존중하지만 듣지 말아야 돼요. 마음에는 이 복음을 담고 복음을 누려야 돼요. 내 나를 주되게 움직이는 게 사람들의 얘기나 생각이 아니고 유튜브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 나라가 나를 움직여야 된다. 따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집중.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에 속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 그런 선동당해요. 특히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 아니에요. 누군가가 주입하고 있어요. 그죠? 기도해야 돼요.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결국에는 구원받고 해방받았지만 하나님의 나라 속에 있지만 사단의 소리에 자꾸 끌려가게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바리새인이 우리 본문에 맨날 보면 얼마나 황당합니까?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 고쳤더니 예수님 보고 귀신왕이라잖아요. 이 정도로 맛이 가는 겁니다. 왜냐? 복음도 없거니와 계속 생각을 많이 하고 자꾸 생각을 많이 하죠. 결국에는 내 수준으로 가요. 나중에 한계 만나고 합니다. 돌아오면 됩니다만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기도를 이해하시라. 기도가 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내 안에 사시는 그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걸 조금만 누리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로운 피조물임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하는 유일성의 기도를 찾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천천히 호흡하면서 묵상 기도해요. 구원의 길을 묵상하고 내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고 그게 지금 내가 그 속에 있음을 믿고 그걸 기억한다 이 말이에요. 그걸 보고 묵상 그런 겁니다. 또 내 안에 성령께서 빛으로 온 거, 또 나를 여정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거, 또 저 어, 열매 맺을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영원한 열매 맺는 그 기도 정리해가지고 묵상합니다. 왜 우리 파수꾼의 기도를 하잖아요. 그죠? 그거 저 묵상하면서 전 전혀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아침에는 조깅도 하고 이 호흡도 자꾸 연결해서 계속 호흡하면서 힘을 자꾸 얻으려고. 낮에는 여러분 일하고 뭐 사람 만나야 돼. 저는 조금 일찍, 제 기도 좀 일찍 가가지고 이거 누립니다. 안 늦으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뭐 살다 보면 늦을 수도 있지만 지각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일하기 이전에 적어도 십 분, 이십 분 좀 기도하고 하려고 합니다. 왜냐, 안 그러면 또 내 생각, 세상 생각 수준으로 뭘 하잖아요. 기도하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또 순간순간 기도 속에 가려고 좀. 그래서 정시기도. 예를 들어 제가 어디 만남 장소에 조금이라도 일찍 가서 기도하면서 기다려요. 그 예를 뭐, 이제 뭐, 뭐 제가 이제 뭐 성경 공부도 할 때도요. 저는 가, 그 좀 가면서 계속 기도합니다. 이제 앉은 분들은 잡담하고 있다가 저하고 다 만나면 저는 그냥 바로 본론 얘기하거든요. 아마 따라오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 저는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 뭐 이렇게 전달해야 되는지 그 확신 갖고 가서 막 얘기하거든요. 그럼 내, 내 생각하고 막 사람 생각하고 세상 얘기하다가 들으면 안 들리죠.
그래서 조금 여러분 준비 기도하고 이렇게 막 모임 같은 거 오시는 겁니다. 뭐 이건 지금 성경 공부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회사 일도 이렇게 해야 돼요. 나 좀 일찍 가가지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늦으면 못 누려요. 내가 어디 늦, 걸레받아 막 와가지고 아유 막 여러분 세상 성공 못하면 성공은커녕 하나님 인도를 못 받아요. 그래서 좀 일찍 가가지고 어디든 어디든 조금이라도 일찍 가셔가지고 가려고 하고 또 가는 기간에 기도하시라고 이제 묵상하고 하나님 뜻 찾고 그거 놓고 기도하고, 그죠? 그리고 이 시간은 밤에 기도, 주로 뭐 밤에 기도하지만 저는 이제 혼자 있는 시간에 주로 하는데요. 이 기도 못하면 세상에서 집니다. 자, 현장 다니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복음 가졌는데 세상에서 실력 없는 거. 혼자 있을 때요, 기도 속에서 아, 편집, 설계, 디자인해 가는 거예요. 일이든 내 미래든 전도든 또 뭐 하다못해 내 취미든 편집, 설계, 디자인해 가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성령의 역사를 따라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준비하는 겁니다. 연구하는 겁니다. 그죠? 이 시간은 여러분들에게 꼭 있어야 돼요. 설사 내가 직업이 없더라도 꼭 있어야 돼요. 내가, 여러분 이 시간이 없으면 늙어요. 연세가 아무리 많아도요. 이 시간이 있으면 삽니다. 얼마 전에 영상만 구십 세인데 대학 들어가셨더라고요. 얼굴만 일도 구십 세 아니야. 그리고 이분 얘기가 뭔지 알아요? 너무 재밌대요. 너무 뭘 배워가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워. 젊었을 땐 몰랐대요. 뭐 살아남는다고 지금은 공부 자체 너무 즐겁다는 일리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속에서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거, 현장에 필요한 거, 미래를 보고 내가 준비할 것들 그거 준비하세요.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반, 반성도 하고 새로운 것도 찾아내고요. 학생들 깊은 기도 속에서 실제 실력 키워야 돼요. 제가 현장 가면 제일 많이 얘기 듣는 게 뭔지 아세요? 기독교인한테 실력이 없다는 거예요. 조금 단언컨대 기도 몰라서 그래요. 끊임없이 기도, 크리스찬은요, 기도 속에서 나의 기능, 나의 모든 뭐 전도, 나의 모든 것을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누리면서 세울 수 있습니다. 뭐 이 얘기는 나중에 더 깊이 하는 기회가 있겠죠. 오늘 복음이 유일한 복음이기 때문에 유일한 기도의 비밀을 오늘 방향만 잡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 방에 될 수는 없습니다만은 자꾸 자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로운 피조물의 영적 시스템이 세워질 겁니다. 이런 참된 기도의 유일성 갖는 은혜 있기를 예수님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복음은 깨달았는데 기도를 몰라서 계속 나, 세상, 사단에게 속아 살다가 드디어 기도를 찾아낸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 남쪽 그리고 동쪽 서쪽을 바라보라. 이 얘기 뭡니까? 하나님이 보라는 데를 봐라 이 말이에요. 눈을 들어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을 보라. 그 얘기 뭡니까? 내게 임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겁니다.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지금요 황무지 같은 땅을 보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장면이라요. 그걸 기도 속에서 발견하고 그걸 집중하고 그걸 따라가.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이런 비밀들을 깨닫고 누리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한 유일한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를 쫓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기도의 유일성을 찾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